화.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 주가 고난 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 찬양하리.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 찬양하리.
예, 특송 감사합니다. 드린 헌금을 위해서 박영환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아, 제가요. 아, 이 소리가 다, 다 안 나더니 제가 어젯밤에 한 세 시쯤 이 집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 시험 들지 마시고 주님이 저에게 감동 주시는 말을 제가 하겠습니다. 어, 밤에 기도할 때 오늘 이, 어, 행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 조남수 목사님 또 우리 정도관 목사님 애를 많이 쓰시고 다른 분도 많이 쓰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박 이일로 하룻밤 자는 해, 일 인당 이만 원씩이랍니다. 이걸 아직 해결하지 못하고 우리, 에, 목사님 울고불고 하셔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했는데 어젯밤에 오늘 이 자리에 너가 설교하고 난 뒤에 어, 이 인원수가 이만 원이면 오십 명이면 백만 원이에요. 마음의 감동을 받으신 분은 이 숙소비를 해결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엄청난 복을 삼십 배, 육십 배 준다는 마음을 딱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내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도 여기 와서 갑자기 헌금 기도를 하니까 제가 눈물이 납니다. 감동이 하신 분은 하나님이 절대로 내가 해보니까요 공짜가 없, 없더라고요. 제가 우리 교회가, 어, 백한 평에 이사를 왔어요. 백한 평에 동래구 맹장동에 이사를 왔는데 제가 이사할 수 없는 곳에 이사를 하나님 저는 돈도 없는데 하나님이 그 건물을 주셨어요. 근데 내가 이사를 오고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내가 사-, 잠을 자고 이 전을 주신에 대해서 너무도 감사해서 내가 막 울었어요. 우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네가 심었지 않니? 그러는 거예요. 내가 뭘 심었어요? 하니까 한 이십 년 전에요. 그렇지, 이십 년이 넘었지, 이십오 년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되었을 때, 그때 집사 때 우리 교회에서 바로 그 밑에 삼 일 교회가 있는데 고신교회예요. 거기에 한날 목사님 내가 거기에 출석을 했습니다. 교회를 다니 거기서 집사 직분을 받았어요. 근데 육 개월이 지나도 그곳에 교회가 있는 걸 제가 몰랐어요. 그 동네를. 근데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네가 이 삼 일 교회에 네가 심었지 않니? 내가 뭘 심었어요 하니까, 그때의 그 교회 목사님이 건물을 재건축한다고 말씀하시면서 각 사람에게 땅 한 평, 어떤 사람은 두 평, 어떤 사람은 세 평, 마음에 감동 오시는 분들을 하나님이 하라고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그때 내가 돈이 하나도 없고 내가 딱 한 평이 그때 사십만 원이었어요. 한 평을 작정했는데 십 년이 지나고 그걸 잊어먹은 거예요. 십 년 후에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네, 생각이 나서 십 년 만에 그 사십만 원을 들고 그 교회를 갔었어요. 근데 그때는 목사님 바뀌고 이미 지나간 일인데 안 가져와도 되는데 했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을까요? 약속했잖아요. 그래서 그 사십만 원을 드리고 십오 년이 이십 년이 지나고 난 뒤에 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 그 말씀을 하세요. 네가 심었는데 사십만 원 심었는데 그 교회를 살 때 얼마 주고 샀냐? 사억을 주고 샀어요. 몇 배예요? 백 배예요? 예? 네. 하나님이 사십만 원에 백한 평을 샀어요. 사억을 주고. 그러면서 저에게 네가 심었네 하는데 눈물을 흘리는데 내가 얼마나 많이 울은지 몰라요. 아, 하나님은 공짜 없으시고 절대로 공짜 없으시고. 여러분 이 시간에 감동에 오시는 분은 이 숙소비를 예, 감동에 오시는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하시니까 시험 들지 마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이 삼백 명 아버지 부흥단 아버지 이 주년 예배 드리기 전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은혜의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에 하나님의 놀란 축복이 있게 하시고 없어서 드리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물질이 없어 주님을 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예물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로 갚아 주시옵고 부흥단이 하나님 일할 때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의 예물을 드리는 가정의 목사님 아버지, 아버지 제단에 또는 가정에 물질이 없어서 어려움 당하는 아버지 제단이 없도록 목사님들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